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신규 영웅 장비 호그 인형과 신규 레벨이 나오면서 더 강력해진 호그를 함께 써보려고 합니다. 먼저 1레벨인 요 호그 인형 레벨을 올려야 되겠죠. 자, 레벨을 2레벨로 올리고요. 자, 3레벨, 4레벨. 광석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꽤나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7레벨까지 갔고 이제 8레벨, 여기서 이제 소환되는 유닛 레벨이 2나 올라갑니다. 이게 대박이에요. 자, 9레벨 됐고요. 자, 이제 광석 계속 들어갑니다. 만렙 찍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만렙은 안 되겠지. 자, 13레벨, 그 다음에 자, 14레벨 찍었는데 15레벨 가려는데 광석이 부족합니다. 근데 15레벨 가도 소환 유닛이 한 마리 더 늘어나는 것 뿐이지 소환되는 레벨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14레벨까지만 올리면 충분할 것 같고요. 14레벨짜리 호그 인형을 요 로얄 보석이랑 바꿔가지고 요 추적 방패와 함께 같이 써볼 예정입니다. 제가 로얄 챔피언 용장비 우선순위 영상에서 추적 방패랑 호그 인형 아주 좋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요 호그 인형에 있는 투명 마법 1초가 싱글임페나 모놀리스를 한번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마법 한 칸이랑 거의 맞먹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호그 인형은 14레벨 만들었으니까 이제 호그라이더를 다음 레벨로 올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자이언트 업그레이드 중이라 가지고 호그라이더를 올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힘의 포션을 먹고, 없네, 습격자 메달로 구매하면 되겠죠? 이것도 구매하고 용 포션도 하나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바킹이 지금 90레벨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호그라이더도 제가 미리 뽑아놨습니다. 번개와 비행선 벌룬을 활용할 겁니다. 지금 클랜전이 진행되고 있는데 제가 공격 안 들어간 2번 선점 해놨고요. 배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설계를 말씀드리면 우선 6번개 1지진으로 요 장인의 집 2개랑 투명마법 타워, 모놀리스를 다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벌룬으로 몸빵을 대가지고 체크 후에 비행선으로 홀을 올벌룬으로 잡아낼 겁니다. 그리고 도둑고블린으로 5시 쪽에 있는 정제소 2개 잘라주고요. 마찬가지 3시 아래쪽에 있는 금강과 정제소도 잘라줍니다. 그리고 요 박격포 앞에 벽을 뚫어가지고 올골 몸빵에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가지고 여기 투석기 라인을 정리해줄 겁니다. 그럼 클랜성 유닛이 튀어나올 텐데 독마법 깔아가지고 아처퀸 스킬도 있으니까 잡아내면 되고요. 요 석궁까지 대공포까지 아처퀸이 좀 잡아주길 바랍니다. 그럼 6시 쪽으로 호그라이더를 좀 넣어주고 나머지 호그라이더를 여기 8시 쪽으로 다 때려 넣어가지고 헤드헌터 넣고 바로 무적을 써가지고 요 분노마법 타워 요 발동되면 상당히 아프단 말이죠. 빠르게 뚫어낼 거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호그를 좀 넣어주면서 각 좁히고 투석기 쪽으로 갔다가 이제 12시 쪽 방타들까지 가는 건데, 로얄 챔피언한테 붙인 호그 인형은 뭐 로챔이 위험하다거나 아니면은 요 싱글임페 걸렸다거나 투명 1초가 있기 때문에 그때 사용을 해가지고 간다면은 뭐 충분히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공격 들어왔고요. 우선 6번개 1지진으로 모놀리스부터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지진 마법 해겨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써가지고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아, 위에 있는 장인이 집 안 날라갔네. 어쩔 수 없다. 자, 홀 깨난 상황에서 벌룬 2개 넣어주고요. 이제 비행선 들어갑니다.
올벌룬이 나올 거기 때문에 비행선이 홀 위에 바로 떨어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홀 정리 가능하죠. 자, 그럼 저쪽에는 이제 볼 필요 없고, 오, 대포랑 마법스타워 날라갔어. 게이드. 자, 도둑 고블린으로 정리해주면서 월브 넣어줍니다. 그럼 월브가 벽을 뚫어주겠죠. 자, 그러면은 얼굴 몸빵 돼가지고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줍니다. 여기 내전탑이 튀어나왔네. 괜히 그러네. 그러면은 여기서 바바킹 스킬을 써버리고 아처퀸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잠깐만, 나 클랜성 정리 못하는데, 잠깐만. 뭔가 이상하게 돌아간다? 클랜성 유닛을 빼야 되는데, 근데 얼굴이겠지? 얼굴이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이렇게 된 이상 그냥 다 들어갑시다. 자, 여기도 좀 넣어주고. 야, 워드나 붙어라! 아! 야, 호그 너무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아! 야, 호그 너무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호그. 잠깐만, 이거 13레벨 맞냐? 야, 호그 소환! <laughs> 아, 아니, 와, 여기 뭐 대폭이 몇 개나 터진 거야? 호그 다 녹았네. <laughs> 무적을 빨리 썼어야 되는데 완전 망했네. 자, 첫판 재밌었죠? <laughs> 자, 7번 제가 두 번째 공격 갈 겁니다. 이번엔 내가 하고 만다. 번개호구 조합인데 화염투척기를 활용할 겁니다. 자, 먼저 6번개 LG진 써가지고 장인의 집 2개랑 방출기, 모놀리스를 다 정리해줍니다. 홀도 지진으로 깨울 거고요. 그리고 화염투척기를 7시쪽에 넣어줄 건데 바바라던가 아처를 넣어서 체크해줄 거고요. 그리고 예티 한 마리를 넣어가지고 박격 버그로를 끌어줄 겁니다. 그럼 화투가 박격포 잡고 뭐 이제 홀까지도 잡는, 여기 왼쪽 방타들도 잡는 그런 설계고, 정제소를 도둑 고블린을 잘라주고 바바킹을 대장가 쪽에 넣어줍니다. 오른쪽으로 보내고 보내가지고 요 안쪽으로 넣어줄 건데 월브 한 마리 넣어서 요 벽을 좀 크게 열어줄 겁니다. 그리고 3시 쪽에는 아처퀸 넣어가지고 여기 라인을 정리해줄 거고요. 바바킹이 안으로 들어가서 클랜송 유닛 빼고 여기 방타 아처퀸 다 정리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2시 쪽 1시 쪽으로 아까 폭사했던 <laughs> 호그라이더들을 다 때려 넣고요. 여기도 망할 폭탄타워 2개 있네. 아 진짜. 이번에는 바로 무적을 써가지고 갈 겁니다. 아까 죽었기 때문에 이번엔 안 죽도록 만들어주고요. 여기 투석기까지 왔다가 여기 8시 쪽까지 9시 쪽까지 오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호그 인형 달린 로얄 챔피언 제대로 활용을 해가지고 완파를 이번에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들어왔고 일단 6번개 1지진으로 모놀리스 지진 아니다. 어떡하지? 화염투척기부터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아무것도 없겠지? 설마 뭐 있겠어? 그냥 일단은 바로 넣고요. 그 다음에 호그라이더 한 마리 넣어주고, 그 다음에 지진 한 둘 셋, 한 둘 셋 이렇게 정리해주고요. 자, 완벽합니다.
화염 투척기 아주 좋아. 박격포 체력 좀 깎이는 건가? 근데 장인이 고치고 있어가지고 잡아내진 못할 것 같아요. 여기 아처 넣어주고. 어차피 시간 부족 걸리는 조합은 아니야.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나? 그러면은 아직 넣으면 안 되겠다. 대포 때리고 난 뒤에 넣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작업부터 해둡시다. 월부 넣어가지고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주고, 도둑고블린 넣어주고, 도둑고블린 넣어주고. 자, 대포 정리됐으니까 예티 넣어서 박격포 어그로 끕니다. 그리고 벌룬으로 요 마법사 타워를 좀 빨리 잡아줄게요. 그래야지 화투가 홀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박격포 잡아냈고 이제 왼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잡아주겠죠, 홀은? 체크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자, 그럼 바바킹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몸빵 대주고 이제 퀸도 넣어줍니다. 자, 바바킹 안으로 들어가. 자, 바바킹 그냥 스킬 써버리고 바바킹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간다고? 뭐 괜찮아. 자, 퀸 스킬 미리 써서 투석기 잡고. 근데 클랜성이 또 안 나오는데. 잠깐만, 왜 화투 터졌어? 아씨. 아니, 왜 화투 터졌어? 아이씨. 아, 이거 얼려, 얼려, 얼려. 홀 잡아줘. 자, 이제 호그 넣어. 호그 다 넣어. 바로 무적. 클랜성에서 다행인 건 라바야, 라바. 자, 이제 힐 마법 깔아주고, 여기 한번 얼려주고, 여기도 힐. 법사 미리 넣어주고. 아니! 아, 내가 배치를 잘못 골랐나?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아, 왜 다 터졌어, 씨. 유튜브 각 좀 잡아볼라 했는데, 호그 인형, 호그로. 어? 라임 오지잖아. 호구, 호구 인형. 어?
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